그리하여 세계는 깊고 긴 어둠에 덮이고 만 것이었습니다. 마신이 세계를 멸망시키려 한 그때 한 명의 용감한 마도사가 나타난 것이었습니다.
우와!
세계의 새벽을 가져오기 위해서 마도사는 마신과 싸워 마침내 마신을 쓰러뜨렸답니다. 마도사의 빛은 온 세상을 밝고 밝게 비추었습니다. 길고도 긴 밤의 끝. 이것이 세상의 새벽이었습니다.
해냈다! 어? 어?
이렇게 마도사는 마법제라 불리며 전설이 된 것이었습니다.
마법제?
저기 수녀님, 마법제는 지금도 있는 거지?
그럼 이 클로버 왕국이 평화로운 건 마법제 덕분이야.
굉장해! 마법제는 대단한 거야?
국왕님 다음으로 대단하신 분이야.
<laughs> 좋았어! 결정했어! 나 마법제가 될 거야!